안녕, 내 이름은 포비야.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게임 이야기를 할 거야. 오늘은 월드박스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, 월드박스는 막심인가 맥심이라는 사람이 개발했어. 그런데 이 게임이 얼마나 악질인 게임이냐면 트레일러부터 냥이를 죽이는 동물학대를 벌이고 폭탄이랑 자연재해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일으키고, 게다가 히틀러에게 정신이 조종당해 전 세계를 히로시마의 추억을 겪게 하고 있어. 산타가 갑자기 마을에 폭탄을 터뜨리면서 동심을 박살내고 있는데, 이 게임은 전체 이용가라 한 살 아기가 전 세계를 작살내는 스탈린 저리 가라 할 만한 악행을 벌일 수 있어서 아이들의 성장에 방해가 되는 착한 게임이야. 게다가 이 사랑스러운 맥심 잡지는 무료 게임을 스팀에 비싸게 팔아 제껴서 유저들의 등골을 쪽쪽 빨아 응급실에 가게 하고 있어. 게다가 월드박스 유튜버들은 항상 폭발을 한다고. 그러니 이 게임이 얼마나 위험한 게임인 줄 알겠지. 하지만 쿨컨은 이 월드박스에 돈을 쓴 흑우라. 이미 쿨컨의 뒷목은 인공관절을 넣은 상태야. 그러니 당장 이 사랑스러운 맥심 잡지가 만든 게임을 당장 해보길 바래. 유저들의 뒷목을 잡게 만드는 사랑스러운 월드박스. 당장 해야 될 거야. 그럼 포비는 여기에서 마칠게.